여러분, <laughs> 진짜 미쳤다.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 마스크 준비 완료. <laughs> 화가 잔뜩 난션 와, 여긴 정말 중국스럽다. 중국스럽죠, 여러분? 네 그쵸 그쵸 그 기분이 어때요? 반가워요 uh, <laughs> <laughs> 아, 한입 먹어봐요 빨리 첫입 리뷰 짠아 진짜? 짠, 짠, 짠. 짠 먹어봐요 표정을 보겠어 아왜 탄산이 왜 이렇게 없어 상관이 없네 I'm ready. He's not ready. 여기도 뭐가 있다. 여기도 한번 봐볼까요? 아, this is. 네. 아. 샘플 용기를 오늘은 못 받을 것 같아. 네, 예약만 해놔야 네. 될것 같아. 오늘 신청을 하고 이제 내일 받는다. 오케이. 아, 엄마 보고 <laughs> 진짜 미쳤다. 어떠세요? 기분이 모르겠고요, 너무 <laughs> 힘듭니다. 살해 주세요. <laughs> 아침 6시. 6시. 과연 중국의 기차는 어떨지? 어때? 나 크리에이터 할까요? 스폰지 하셔될것 같습니다. 우린 지금 기차를 탔고요. 선도 여기 앉아 있고요. 여기는 특이하게. 오! we